사람마다 샤워하는 횟수가 다릅니다. 아마 보통은 하루에 한 번쯤은 샤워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루에 두 번, 어떤 사람들은 며칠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요즘은 물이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샤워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고대 사회에서 몸을 씻는다는 것, 목욕을 한다든지 손발을 씻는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주중 행사일 수도 있고 또는 월중 행사, 심하면 연중 행사가 될 수 있을 만큼 온몸을 씻어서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광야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고, 광야라고 하는 것은 물이 귀한 곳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때로는 므리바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기도 하였고, 또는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물을 공급해 주셨겠지만, 그러나 물이 귀하고 또한 물을 마음껏 쉽게 쓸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본문의 말씀은 레위인들, 특별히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성막의 일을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먼저 드려지는 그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들이 성막의 일을 위해, 거룩한 일을 위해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그리고 그 정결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칠 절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정결하게 만드냐? 레위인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정결한 자들로 만들 수 있느냐? 두 가지의 방법인데요. 첫 번째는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물을 레위인들에게 뿌리고 그들의 의복을 빨고 그들의 몸을 씻겨내는 것, 그렇게 해서 그들을 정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번제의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희생제물을 드려서 수송아지나 또는 여러 가지의 제물을 통하여서 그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의식을 통하여 레위인들은 정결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일, 성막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물이 귀한 곳입니다. 더군다나 이 광야에 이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백만의 사람들이 하루에 쓸 물의 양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먹고 마시는 정말 생존에 필요한 물조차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곳에서 이백만에 되는 사람들이 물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물도 귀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에 레위인들을 정결하기 위해 그들의 의복을 빨고 그들의 손발을 씻기고 그들의 몸을 씻어내는 것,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레위인들은 하나님 앞에 성막의 일을 할 때마다 그들은 이 정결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몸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공동체의 희생이 없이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들을 배려하고 그들이 먼저 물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들에게 물을 길어주고 레, 공동체의 섬김과 배려가 없이는 레위인들은 그들의 삶을 정결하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물이 귀한 이 광야에 레위인들이 씻을 수 있는, 그들의 몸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그 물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비를 내리든 반석에서 물을 내든 지하수에서 물을 끌어올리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셔야지만 레위인들은 정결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정결함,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이 거룩함, 이 정결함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동체의 배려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은 나 혼자 거룩하게 산다라고 해서 지켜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요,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내가 아무리 조심히 운전해도 상대방이 나를 덮치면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상대방이 조심하지 않으면 사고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은요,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물론 어느 정도 거룩함을 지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서 그 공동체 구성원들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한다. 함께 하나님의 거룩을 위해, 이 정결함을 위해 함께 노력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요, 거룩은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의 그 섬김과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도 상대방의 거룩을 위해서 섬기고 도와주고 배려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하나님의 한량없는 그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의 섬김과 배려를 통해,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의 섬김과 배려를 통해 함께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정결함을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